마태복음 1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키워드는 이혼에 대하여, 온전한 율법, 말씀을 기준으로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천국에 대한 가르침이 끝나고 예수님은 또 장소를 옮겨 사역을 이어가십니다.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으로 가셨습니다. 거기서 큰 무리가 따랐고 예수님은 그들의 병을 고치셨습니다. 거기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질문합니다. 말이 질문이지 곤란한 질문을 해서 함정에 빠뜨릴 요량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하여 이르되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들이 시험하려고 했던 질문은 이것입니다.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어떤 사유가 이혼으로 합당하겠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선 기본적인 것을 제시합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으로 두 사람이 한 몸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아무도 깰 수 없습니다. 바리새인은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모세가 이혼을 허락한 것은 어떻게 봐야 합니까? 예수님은 여러 사례를 나열해서 풀어내지 않으시고 핵심을 담아 단순화시켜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허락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죄로 인한 욕망과 고집과 불의 때문에 허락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음행을 유일한 이혼 사유로 제시를 하는데 음행은 이미 마음으로부터 결혼 관계가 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당시 사회상을 고려하여 8절, 9절에서 아내를 버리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셨습니다. 당시엔 사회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던 남자가 자기 편의대로 아내를 버렸습니다. 거기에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이 남자에게 유리한 율법 해석을 제시해서 그 일에 동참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9절을 보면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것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재혼을 목적으로 아내를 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이 난데없이 끼어듭니다. 듣다 보니 너무 어려워 보입니다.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차라리 장가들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따로 있다고 했습니다. 선천적인 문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고 또는 불의의 사고나 어떤 이유로 그렇게 된 사람이 있고 또는 천국을 위해, 다시 말해 신앙의 어떤 사유로 스스로 독신의 삶을 취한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소수의 사람에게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들을 제외하고 대부분은 결혼하여 한 몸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결혼 또는 이혼과 관련된 율법 해석의 문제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당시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 기득권이라고 할 수 있는 남자들에게 유리한 해석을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을 다시 드러내셨고 예외적인 상황이 생긴 것이 죄로 인한 결과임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면서 당대 율법을 악용하는 사람들의 세태를 꼬집으시며 본래 가졌던 율법의 의미와 가치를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온전하게 하러 오신 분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율법은 본래 남성 중심의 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상 남자를 우선하는 면이 있지만 동시에 남자와 여자가 동등한 인격체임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대 사회에 여자나 또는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한 사람들에게 불리하게 해석되고 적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오히려 법으로 제시되어 그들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의미를 드러내십니다. 새로운 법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본래 의미를 밝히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신명기 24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이혼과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수치되는 일이 이혼 사유로 등장합니다. 여기서 수치되는 일에 대한 해석에 따라 율법이 쓰이는 방향이 달라질 것입니다. 당대 사람들은 그리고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오남용하고 있었습니다.
남자가 여자를 내버리는 일은 옛날에는 정말 쉬웠다고 합니다. 어떤 분의 표현을 빌리면 찌그러진 밥그릇을 버리는 것처럼 쉬웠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의 기준을 높이 제시해서 만연한 악행을 막고 연약한 자들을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안에 본래 하나님이 가지셨던 뜻이 드러나고 그리고 실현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일상에서 우리 편의에 따라 하나님 말씀을 마음대로 쓰는 것이 없는지 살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편의를 따라 해석하고 적용하고 쓰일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논리에 합당한 근거를 제시하기 위해 쓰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마음과 생각과 삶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기준입니다. 우리 생각이 기준이 되고 그것을 기준으로 말씀을 재단하거나 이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율법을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그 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 삶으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더 깊숙이 스며들길 소원합니다. 결혼을 통해 한 몸 된 사람들을 통해 이루고자 했던 하나님의 뜻을 새기고 드러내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자기 편의에 따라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한 선한 뜻을 살피고 함께 힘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바랍니다. 또한 항상 약자의 입장을 살피며 내게 유리한 쪽이 아니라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기를 바랍니다. 정말 많은 사람이 자신들이 원하는 길로 갑니다. 세상은 그것을 장려하기도 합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는 구속받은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이 가장 지혜롭고 선하시며 권위를 가진 분임을 믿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을 밝혀주시옵소서. 우리 어두운 욕망을 주님의 빛으로 쫓아내시며 선하고 밝은 빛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